오늘은 중국 마오밍 지역의 가성비 좋은 호텔 베스트 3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마오밍 인터내셔널 호텔입니다. 마오밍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5성급 호텔로 호텔 주변에는 쇼핑몰과 문화광장이 있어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객실은 넓고 쾌적하며 높은 층고와 세련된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조식은 중국식과 양식 뷔페로 제공되며 마오밍 현지 특색 요리도 맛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론트 직원들의 친절한 서비스가 많은 투숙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파코 호텔입니다. 마오밍 고속철도역 북광장에서 도보 7분 거리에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깨끗하고 넓은 객실과 무료 세탁실 서비스가 큰 장점이며 친절한 직원들의 서비스도 인상적입니다. 조식은 중국식과 양식 뷔페로 제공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메후드 레스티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마오밍 고속철도역 근처에 위치해 있으며 객실은 깔끔하고 편안합니다. 특별히 투숙객을 위한 무료 간식과 생수가 무제한으로 제공되며 야식 서비스와 애프터눈 티 서비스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프론트에는 음료수와 과일, 기본적인 의약품까지 구비되어 있어 투숙객의 편의를 최대한 고려했습니다. 각 호텔의 실시간 가격 정보와 예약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